진보한 화장은 박수를 받지만 진부한 화장은 욕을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흔녀 훈녀되다의 진행을 맡은 한아름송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뽀신 문야엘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신 고두림입니다.
지난주에 요만한 애가 나가지고 지금 막 이렇게 막 돌아다니더니 결국 아무것도 안 하고 들어가더라.
연기가 등장해서 저희가 엄청 긴장했잖아요.
맞아.
지난주에 얼짱 생정에 김동욱이라는 남자 얼짱이 나왔잖아요.
음, 맞아, 맞아.
저희 갸루족 훈녀에 비해서는 발톱에 때만 <laughs> 너무 심했나?
음.
그 정도도 못 왔어요.
맞아. 어, 진짜 우리 다 표정 관리 못 하더라, 근데 나왔을 때.
<laughs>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
진짜 충격과 공포였잖아요.
응.
분홍색 머리에 분필 하이라이터에.
맞아. 아, 막 이렇게 돼가지고. 어.
그랬는데 우리가 너무 예쁘게 변신시켜줘가지고 우리 방송이 최고인 것 같아요.
좀 저희는 흔녀분을 엄청 아껴주잖아요.
맞아. 우리는 막 이렇게 어, 막 이렇게 어, 막 이렇게 띄워주잖아.
어? 너 흔녀 나오면 집에 가라 그러잖아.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인간적으로 대우해주잖아, 우리는.
그 연기가 좀 조그맣게 생겨가지고 되게 잔혹하죠.
어. 맞아. <laughs> 맞아.
그래도 저희가 뻔생했을 때 막 귀요미 남자 얼짱들도 막 나오고 되게 즐거웠는데 지금 여탕이네요, 완전.
우리는 언젠간 남자 나오겠지, 언젠간.
근데 저는 흔녀분들 나와도 너무 좋았고 <laughs>
어, 진짜 재수없지 않냐? <laughs> 뭐야, 얘. 뭐 좋았대, 너무.
맞잖아요.
응?
두 분만 그렇게 싫어했잖아. 너 막 집에 가라 그랬잖아.
아니야. 어디서 막 흔남물 섭외 오라니까?
저번 시즌 원 때도 흔남분 되게 자주 나왔어요?
아니, 아니.
두 번?
아, 진짜요? 어, 두 번? 그럼 저 이제 한 번 나왔으니까 이제 한 번밖에 안 남은 거네요?
응.
둘이나.
비장의 카드를 아껴두자, 우리 그거는. 어. 우리 외로움이 극에 달했을 때 이렇게 딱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주에도 저번 주 못지않은 흔녀분이 나오시지 않을까요?
어?
어, 전화 왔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남자다! 와, 남자다! 남, 남자세요?
당연히 남자죠.
아, 잘 됐다.
어. 자기소개부터 먼저 해주세요.
잘 됐대.
스물세 살에 서은승이라고요. 전역한 지는 한 달 되었어요.
어, 분필차는 처음이다.
오. 그치? 군인 티를 좀 벗으려고. 그죠? 맞죠?
맞아요?
아,
고두림 씨죠?
네.
<laughs>
<laughs>
고두림 씨 팬이세요, 혹시?
옛날에 좋아했던 여자랑 많이 닮아가지고
어, 혹시 그 여자가 너 아니야?
어.
<laughs>
오빠.
그 오래 사귀었던 그 두림이 남자친구 그분 아니셔? 얘가 왜 좋아요?
이쁘잖아요. 하, 한아름송이보다.
내 이름도 잘 몰라. <laughs> 내 이름도 입에 담기 싫어했어, 방금.
얼짱티비나 얼짱시대 자주 보셨어요?
군대에서 얼짱티비 재방송으로 많이 봤고
군인들한테 진짜 두림이가 인기 많아요.
맞아, 맞아.
친구들도 막 군인들 되게 많은데 막 고두림이 훈련소에서 종교다 막 이러고.
맞아, 맞아. 막상 보고 나면 별로일 수 있어요. 막상 보고 나면 별로일 수 있어요. 근데 군인일 때 혹시 <laughs> 얼짱시대 보고 어떤 생각하셨어요?
전역을 하면 얼짱티비에 나오고 싶어서 게시판에 요청을 하게 되었어요.
장래희망이 얼짱? <laughs> 그런 거 아니죠? 장래희망.
제가 가수 지망생인데
아.
아,
티비에 나오면 더 유명해질 것 같아가지고
음.
음.
음악 활동이나 아니면 막 여, 공부도 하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일 년 동안 밴드에 크루시라는
아, 그거 아무튼. 아, 들어봤어. 그럼 지금은 뭐 따로 활동하시는 거 없으세요?
슈퍼스타 K에 제가 일 차 합격을 하고 했어요.
아, 대박이다.
아, 우와.
어, 대단하시네요.
어.
엄청난 노래 실력을 가지셨나 봐요.
음. 노래 진짜 잘하시나 봐.
음.
노래 잘하세요?
들어보시면 알죠.
어,
어. 저희 얼짱시대에서도 그 정준영 오빠가 완전 많이 올라왔잖아요.
되게 유명해졌.
어.
정준영 오빠를 보고 도전하려고 그런 거 아닐까요?
예, 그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평소에 롤 모델이 그 정준영 씨예요?
아, 로이킴 씨, 아, 로이킴 씨.
아.
아, 뭐야.
야, 그지? 일정을 따라야지. 어, 로이키, 어.
하긴. 맞아.
아, 저도 참 좋아하는데.
근데 가수 지망생의 얼짱들도 굉장히 많이 따라하고 훈남지수가 굉장히 낮을 것 같지 않아요?
응. 맞아, 맞아. 어.
밴드 막 보컬도 하셨다고 하니까.
예.
두림이 보러 나온 거 아닐까요?
예, 맞아요.
어. 되게 별로라고 생각해서 지금 나오신 거예요?
아, 제가 더 잘생기고 싶어서 그랬고 더 강력해 보이려고 여기에 출연하게 되었어요.
아, 더 잘생기고 싶어서. 어, 지금도 잘생기긴 했는데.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연기는 제쳐두고 일단 저희의 욕심만.
<laughs> 사심만 채우고 가는 걸로.
뭔가 노래도 잘하시고 되게 기대되는.
맞아, 맞아.
혹시 밴드 활동할 때는 인기 없었어요? 팬도 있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팬카페도 만들고 페이스북에 많이 친구 추가도 많이 들어와요.
어.
어떤 스타일의 노래를 해- 하신 거예요?
락 발라드 같은
아,
락.
오,
스타일.
아, 맞아, 맞아.
좀 준영 오빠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노래는.
그리고 밴드 할 때 인기 있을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야. 응.
또 밴드 보컬은 또 잘생기신 분이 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둘은 잘생겼다고 기정사실로 만들어줬어요.
어.
맞아.
도저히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어. 진짜 우리가 막 그토록 막 노래 부르던 흔남이 나왔잖아요.
네.
더 반겨주자고.
다 같이 오늘 그럼 즐거운 마음으로 부를 수 있겠네요.
응. 응. 오빠 나와주세요.
오빠 나와주세요.
얼른.
기타 같은 거 배워요. 기타 같은 거 배워요. 같은 거 배워요.
훈남 지수가 되게 낮을 줄 알았는데.
엄청 난데요? 응.
저는 그냥 남자 갸루족 이 탄이 나온 줄 알았어요.
진짜 아무 이렇게 이렇게 입으셨죠, 이렇게?
특이해서 제가
아,
사신 거예요?
직접 제가 구매해서
음,
돈 주고?
아, 어, 어디에서?
구입 샀어요. 홍대에서 파는데 제가 샀어요.
아, 여자 옷인가요?
이거 남녀 공용이에요.
아, 본인만의 스타일이 강하신 것 같아요.
아,
그 눈화장을 왜 그렇게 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제가 가인 씨를 좋아하는데 아 브라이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가인 씨를 많이 따라해서
가인, 한가인이요? 아, 여, 여자분이신.
응.
화장을 하게 되었어요.
자꾸 이쪽만 보고 말해요. 그리고 막 아빠 미소를 막 짓고 있는데.
아빠 미소.
아.
우리 이렇게 둘이 진행하면 되겠네요.
여보, 여보, 여보. 어, 웃겨. 지금 이렇게 본 소감이 어떠세요?
예.
아니야.
실물보다 더 이쁘신 것 같아요.
실물보다.
실물보다 예쁘시면 얼마나 예쁘다는 거야.
그건 뭐예요?
아, 실물보다 티비가 더 예쁘시대. <laughs> 왜 눈을, 눈을 못 떼, 아예.
그럼 평소에도 그렇게 화장을 되게 진하게 하시고.
중요한 날만 해요.
오늘 그럼 굉장히 꾸민 거네요, 두림이 보니까.
당연하죠.
어, 표정 봐.
아, 두림이를 유혹하기 위한 의상인가 봐.
부의 의상.
근데 제가 아까 나오실 때 봤는데 가방 한번 볼 수 있어요?
어머.
보여주세요. 이건 뭐예요? 이 꽃은?
이거 브로치예요. 예.
안에 뭐 들었는지 봐도 돼요?
예, 봐도 돼요.
보면 안 지갑, 지갑이에요?
어, 지갑?
예, 제 지갑이에요.
어머.
보니까 맞아요, 정말?
우리 본인 거 맞으셔, 맞으셔.
제 거예요.
민증 사진도 화장을 하셨어요.
예.
진짜 본인 거예요?
근데 되게.
예, 제 사진이
오, 미쳤다 이건 진짜. <laughs> 와, 네.
이건 좀
어머.
지금 군인인 게 여기서 티가 났어.
근데 제, 왜, 왜 제 사진은 없어요?
배경화면에 있거든요.
아.
아,
전 그냥 가방만 예뻐서 한번 보려고 그랬는데 이 안에 이런 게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응. 본인 화장이 이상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고 사람들이 주변에서 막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응. 부담만스러워해요?
악당화도 하죠. 막 욕, 욕도 하고 친구들이나 부모님이나 막
지나가는 사람이요? 되게.
근데 왜 바꾸려고 안 해요?
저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막 화장하게 되었어요.
음. 그러면 밴드 하셨다고 하는데 밴드 하실 때도 이렇게 화장하고 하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고 다녀요.
아.
근데 팬클럽이 생겼어요? 어.
생겼죠.
<laughs> 그럼 군대 가기 전에도 맨날 이러고 다니신 거예요?
아, 제가 휴가 때
네. 아, 휴가. 휴가가 문제네.
그때부터 화장하게 되었어요.
어.
휴가가 사람 하나를 망쳤어.
대회 같은 데 나가서 상 탄 적 있으세요?
학교 행사나 군대에서 막 상도 받았어요.
오.
막 포상휴가도 받았었거든요.
어,
아, 그 포상 휴가 때 나와가지고 저 꼴이 되신 거구나. 아, 나 되게 궁금하다, 노래.
맞아.
한번 불러주시면 안 돼요?
예, 불러드릴게요.
아, 예.
어.
어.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차가운 바람이 손끝을 스치면 밀려오는 그대 웃음소리, 내 얼굴 비치던 그대 두 눈이 그리워 외로워 가슴 치네요. 입술이 굳어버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젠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언젠가는 돌아와줘요.
진짜 감정이 아주.
정말 일 차 합격하신 거 맞아요?
아,
예, 합격했죠.
어.
이거 그대로 해서 합격하신 거죠?
예, 이대로
이, 이
밴드 하실 때는 뭐 부르셨어요?
밴드 생활이 가능했어요?
가능했죠.
공연에서 상타 노래 있잖아요.
예.
그 노래 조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그 하이라이트 부분
네네.
네네.
불러드릴게요.
네네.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사랑합니다. 살아도 죽는 겁니다.
음.
와, 제가 보기엔 작곡에 더 소질 있으신 것 같은데. 그렇게 공연하면은 사람들 반응이 어때요?
호응도 좋았고 그다음에 많이 좋아하셨어요.
어.
웃음소리가 많았죠, 근데 되게.
재밌어 하, 하더라고요.
아. 어. 스타일 변신이 좀 시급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화장을 다 지우고 스타일 진단부터 해보고 컨셉을 정해서 변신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화장을 지운 모습부터 먼저 공개하고 스타일 지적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어, 훨씬 나으신데 진짜?
어, 정말 이런 사람 여기 오면서도 지금 한 백 명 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되게 남자다우신데 너무 가인 씨 같은 그런 좀 과한 화장을 해서 그런 점들이 많이 가려진 것 같아요.
진짜 화장을 지우니까 훨씬 안 부담스럽고 훈훈한 동네 오- 아 훈훈이래. 훈훈한 동네, <laughs> 흔한 동네 오빠 같은 느낌은 들어요.
응, 맞아요, 맞아요. 어떤 컨셉으로 변신을 해야 될까요?
문득 생각이 드는데요. 스케에 나오신 분이에요.
서인국?
<laughs> 허각 좀 잘 어울리는데요? <laughs>
정준영 이건 안 되죠? 어?
음, 삼 등을 따라할 순 없고 일 등을 하신 로이킴 씨를 따라해보는 게 어때요?
오, 이상형이에요.
로이킴 씨요?
네, 너무 사랑해요. <laughs>
야엘이는 로이킴보다 로이킴의 막걸리가 더 탐난다 그랬어. <laughs> 평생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로이킴 씨로 변신하려면 어떤 게 필요하죠?
로이킴 씨의 그 메이크업 포인트는 바로 오리발 메이크업이에요. 화장을 다 했는데 안 한 것 같은 그런 메이크업이 특징이세요.
아, 아.
정말 깨끗하고 투명한 피부하고 <laughs> 젠틀하고 착해 보이는 눈빛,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키스를 부르는 입술.
어머, 쟤 말하는 것 좀 봐. 어머. 어. 이거 준비물 필요하잖아. 얼굴, 얼굴. <laughs> 얼굴. 어떻게 변신할지 보여드릴게요.
네네.
나와주세요. 훈남 스타일의 정석이잖아요, 이거 딱.
음.
어때요? 로이킴 스타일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는데 아저씨 같이
네?
아니, 지금이 더 아저씨 같은데.
부담스러워요.
<laughs> 일단 변신하기에 앞서서 나올 수 있나 저희가 좀 봐야 돼요, 간을.
그런 것 같아요.
이 로이킴 씨의 이 부드러운 아기 같은 미소를 한 번만 지어주세요. <laughs> 지금 여기에 막 경련이 막 부들부들.
눈을 감...
긴장됐어요.
웃으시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렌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어떤 렌즈를 껴야 돼요?
로이킴 씨랑 최대한 비슷하게 자연스러운 갈색 렌즈를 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렌즈 껴보신 적 있으세요?
두 번 껴봤는데 잘은 못 껴요.
잘 끼세요?
어.
껴주시면
아, 껴, 껴주시, 껴라.
껴라고.
<laughs> 껴달, 껴달라고요?
네, 껴주세요.
네, 제가 껴드릴게요. 렌즈 쳐다보고 눈, 눈만 크게 좀 바뀌시.
이제 기초 화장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요.
로이킴 씨는 기름져 보이지 않고 약간 뽀송뽀송한 아기 같은 피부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음, 맞아, 맞아.
기초가 끝난 후에 기름종이로 눌러주면 좋아요.
음. 근데 흔남분 좀 두림이가 스킨 발라주니까 기분 어떠세요?
예. 아, 너무 떨려요.
그리고 이제 수분크림을 바를게요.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음,
이제 기초가 끝났으니까 기름종이로 살짝.
프라이머로 T존 부위만 조금 메꿔주고.
음. 근데 코가 되게 예쁘신 것 같아요. 반 벗은 코.
코 높지 않아요?
칭찬을 해주시면 겸손할 줄 모르고. <laughs> 그리고 이제 비비를 바를 건데
아까처럼 절대 허옇게 들뜨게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좀 아주 좀 적은 소량을 발라가지고, 네.
얇게.
다크라인하고 입가는 까매지거나 좀 뭐 묻기가 쉬우니까 좀 더 꼼꼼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컨실러로 조금 잡티를 가려줘야 될 것 같아요.
네.
하이라이트랑 쉐딩을 좀 해야 되는데 아까는 너무 과했잖아요, 하이라이트를. 좀 자연스럽게 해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쉐딩 같은 경우는 좀 더 남자답게
로이킴의 턱선을 또 만들으라고 할 거지? 근데 날렵하게 하려면 좀 많이 해야 되지 않나? 좀 턱이 좀 잘라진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터로 콧대를 음.
과하지 않게.
어, 매우 자연스러워.
음. 로이킴 씨는 거의 눈화장을 안 한 것 같은 느낌으로 화장을 하세요. 브라운 펜슬로 점막을 좀 꼼꼼하게 채워주시고 underline 같은 경우는 그리는데 지워진 듯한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음, 번진 느낌?
네, 그래서 풍성하고 뭔가 음영을 준 듯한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가만히 있질 못해, 눈동자가. <laughs>
어, 훨씬 또렷해졌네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눈썹을 다듬어야 되는데 오늘 눈썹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로이킴 씨의 눈썹은 좀 착해 보이고 좀 일자 눈썹이잖아요.
맞아, 맞아.
지금 여기 눈썹 산이 너무 올라왔으니까 여기를 조금 정리하고 이 중간에 난 <laughs> 잔털들을
도대체 뭐지? 응.
좀 일자로 채워볼게요.
원래 남자분들은 마스카라 잘 안 하잖아요.
네.
좀 눈썹을 찝어준 다음에 투명 마스카라를 해서 눈매가 좀 또, 더 또렷해 보이도록.
음,
마지막으로 오늘 가장 중요한 키스를 부르는 입술이 남았거든요.
네.
맞아요.
각질 있으면 키스하고 싶지 않잖아요.
맞아요.
매끈매끈하게 해주셔야 돼요.
일단 립밤으로 입술.
지금 흔남분 속으로 두림 씨가 발라주길 바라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원하는 대로 해줄 순 없죠. <laughs> 키스를 조금만 덜어서 바를게요. 어때요? 좀 키스하고 싶나요, 두림 씨?
한번 입, 입술만 가까이 봐보세요.
내가 다 가려줄게, 입술만. 진짜 성격 이상하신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매우 자신감 충만해지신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로이킴 씨랑 비슷해졌는지 한번.
나 진짜 완전 딴 사람이다. <laughs> 어떡하지?
오늘 흔남 분이 제 사랑 로이킴 씨처럼 변한다고 했는데
오늘 변신 잘 되면은 두림이한테 좀 대시해 볼 생각은 없으세요?
대시할 생각 있어요.
아...
화장만 지워도 엄청 괜찮았었는데 댄디하게 꾸몄으면 얼마나 더 멋있어졌을지 궁금해요.
어.
화장을 지웠을 때 난 괜찮진 않았어.
<laughs> 톤을 내렸는데 사실 노래 엄청 잘하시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아까 일부러 막 이상하게 보이려고.
웃기려고. 어.
그런 거 아니에요, 정말? 이렇게 말만 하지 말고 빨리 실물로 봐야 제대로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변신한 모습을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삼, 이, 일, 땡.
삼, 이, 일, 땡!
말하지 못했던 그 말.
삼, 이, 일, 땡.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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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근데 진짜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맞아, 맞아요.
와, 진짜.
완전히.
훨씬 어려진 것 같아요.
음, 아까 그 이미지가 아예 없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 웃는 게 좀 착해지신 것 같아요. 아까 좀 음, 음탕한 웃음 같았는데 지금 좀 선한 웃음이 됐네요.
맞아.
어.
얼굴이 까매서 그런지 약간 농촌 룩.
아까 그 모습에서 기타 들고 있었으면 꼭 동냥하는 사람 같았는데 지금 모습에 딱 들고 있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 맞아.
음. 저희는 솔직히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이 정도로 변신할 줄 몰랐는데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음.
아직 못 보셨잖아요.
네.
누구한테 막 보여주고 싶으세요? <laughs>
어때요? 어때요?
<laughs> 너무 멋있으세요.
고마워요.
네, 이제 모습을 공개할 건데요. 좀 많이 떨리시죠?
많이 떨려요.
음.
빨리 한번 보고 싶어요.
어. <laughs> 의욕이 막 모습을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와, 신기해요.
굉장히 자기 모습을 반하신 것 같아요.
심취하셨어.
당황했어.
엄청 멋있죠?
달라졌죠, 완전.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다른 사람. 소감이 어떠세요?
이러고 다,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로이킴이랑 지금 얼마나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세요?
삼십 퍼센트인 것 같아요.
아,
어, 후하게 주시네요, 아주 점수를.
그러면 내가 로이킴보다 이건 더 낫다.
<laughs> 진짜, 진짜 차, 엄청 열심히 찾아 나왔거든, 막.
아.
아, 분필자다 하면 되겠네요.
아. 우리를 슈스케 심사위원이라고 생각하시고 제대로 불러주셔야 돼요.
냉정한 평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와.
내 님께서 내가 택했던 그
확실히 자신감이 느셨네요, 아까보다.
저희가 아까 심사위원 하기로 했잖아요. 송이양.
노래에 대한 열정이 있으신 것 같고 꽤 좋은 결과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제 점수는 빵점이겠다. 빵점이겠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한다는 것도 되게 힘들고 앞으로 더 노력하면 더 좋은 실력이 나올 것 같아서 구십구 점을 줄게요.
맞아. 어, 뭐야.
음, 제 점수는요, 빵점 드릴게요. <laughs> 저도 송이양이랑 같은 생각이고요. 이로써 탈락이시네요. <laughs>
그래도 평균 삼십삼 점 나오셨네요. 꽤 높은 점수예요, 그것도. 두림양이 지금 구십구 점이라는 지금 엄청난 후한 점수를 주셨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더 용기 내라는 의미에서 버블 팝. 아, 내가 보고 싶어서 그래, 오랜만에. 너의 춤사위가.
훈남분은 얼음이 되셨어요.
아, 제대로 못 쳐다보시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오늘 두림이가 이렇게 응원도 해줬으니까 탑 텐까지는 드셔야 돼요.
네. 맞아.
알았죠?
막 그때 돼서 모른 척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그래서 끝이 아니죠, 그쵸? 의승군과 같이 멋있는 사진을 찍어 왔는데요. 진짜 로이킴인 척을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기타를 들고 또 찍으셨어.
엄청 빠른 시간 안에 로이킴처럼 고쳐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두림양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이 얼굴 중에 컴플렉스 있으세요?
하나도 없어요.
어.
음...
저 이 얼굴 마음에 들어요.
어...
어.
어.
<laughs> 제가 봤을 때 컴플렉스인 대로 고쳐드릴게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어깨가 굉장히 좁으세요. <laughs> 듬직해 보려면 어깨를 픽셀 유동화해서 이동 툴로 이렇게 넓게 이동시켜줘요. 그리고 로이킴 하면 그쵸?
턱선.
남자는 완전 V라인보다 살짝 턱엔 각도 있어도 멋있어요.
응.
입꼬리도 픽셀 유동화해서 다 이동시켜줄 수 있거든요. 입꼬리도 로이킴의 웃음처럼 살짝 올려주면
우와. 어, 입꼬리만 좀 올라가도 진짜.
찢어진 눈인데 약간 찢어진 눈.
착해 찢어지는 거.
눈꼬리를 뒤로 이동시키면 뒤트임한 효과가 나거든요. 이 눈 앞꼬리를 좀 올려주고 좀 눈동자를 많이 보이게 해주면 조금 선해 보일 것 같아요.
야엘양, 로이킴의 눈처럼 눈동자에 호수를 박아주세요.
네네. <laughs> 그리고
<laughs>
오, 많이 달라졌어.
로이킴 되게 얄쌍하잖아요. 좀 광대를 줄여서 좀 축소 툴로 이렇게 잡아주면 좀 뜬 부분이 줄어들면서 좀 깔끔해지는 효과가 나요.
음, 어, 진짜.
그쵸? 앞머리 비어있는 공간도 줄여주면
우와.
네, 지금 매우 만족하시고 계시다.
번 툴, 어둡게 준 툴로 아이라인을 이렇게 싹 쓸어주면 눈이 진해 보이는 효과가 나거든요.
음. 키스를 부를 것 같은 입술 어디 갔죠?
지금 만들어드릴게요. 이 정도로 살짝만 채워줄게요.
음.
정말 로이킴 되기 쉽죠?
네.
<laughs> 되게 기대되시죠?
기대돼요. 한번 보고 싶어요.
음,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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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
어떠세요?
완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꼭 아침 드라마에 나오는 주인공 남자 같아요. 엄청 훈훈해요.
어, 훈훈하게 생긴, 마, 맞아, 맞아.
맞아요.
맨날 당하고.
<laughs> 사진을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으세요?
어머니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어, 모든 변신을 마친 소감이 어떠세요?
음,
만족스럽고
음. 앞으로도 음악은 계속 하실 생각?
죽을 때까지.
어... 세상의 모든 훈남이
훈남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 방송은 계속됩니다.
안녕!
안녕.